안녕하세요, 상추상자예요. 오늘은 테무에서 구매한 아연 틀밭을 조립하려고 해요. 제품이 국내에선 다루는 업체가 많이 없고 미국 사이트에서는 너무 비싸서 다시 테무를 이용하게 되었어요. 지금 조립하는 제품은 이 점 사 미터 곱하기 일 점 이 미터, 높이는 삼십 센티미터 제품이에요. 할인카드를 사용해서 저렴하게 구매했어요. 아연도금이라고 하는데 내구성은 한 해를 겪어봐야 알 것 같아요. 조립 방법은 간단하면서도 잔손이 많이 갑니다. 틀밭 프레임을 볼트와 너트로 연결해주는데 중간에는 양옆으로 벌어지지 않도록 잡아주는 막대도 같이 결합해줘요. 볼트와 너트가 각 연결 부위마다 네 개 세트씩 들어가기 때문에 잔손이 많이 가는 편입니다. 저희 밭은 경사가 있어서 틀밭을 놓은 후에도 주변 수평을 맞춰 주었어요. 제품에는 일 점 이 미터 주름판이 여섯 개 들어가 있는데 가로 세로 상관없이 사용하면 돼요. 모서리도 조립할 수 있도록 모서리용 부품이 있어요. 마찬가지로 볼트와 너트를 결합해서 고정시켜줘요. 네 개 모서리 모두 작업 방법이 동일합니다. 볼트와 너트가 나름 넉넉하게 있어서 흙 속에 조금 분실해도 문제가 없었네요. 조립이 다 되면 동봉되어 있던 렌치와 전동 드릴을 이용해서 볼트너트를 조여줍니다. 사실 이때 온실 조립한 지 얼마 안 되어서 볼트너트에 질려 있었어요. 이렇게 완성된 모습입니다. 모서리 캡도 있는데 모서리 날카로운 면을 가려줘서 안정감이 들어요.
철제라서 여름에 너무 열이 많이 날 것 같아 밭 중에서도 음지에 설치를 했어요. 이번엔 온실 내부 조립이에요. 여기는 바깥에 설치한 것과 조금 다른 제품인데 길이가 일 점 이 미터, 폭이 육십 센티미터 제품이고 높이는 삼십 센티미터입니다. 총 네 개 세트를 구매해서 이 점 사 미터 틀밭과 삼 미터 틀밭 두 개를 만들었어요. 온실 길이에 딱 맞추기 위해서죠. 만들다 보니 이 점 사 미터 제품도 섞어 살 걸 그랬나 봐요. 조각이 작으니 볼트너트 조립이 너무 많네요. 조립은 큰 아연 틀밭과 방법이 동일합니다. 조립 구조가 단순하다 보니 원하는 모양으로 만들 수 있는 건 큰 장점인 것 같아요. 계속 쪼그려 일하니 다리가 아팠다고 하네요.
두두두두두두두.
조립이 드디어 다 끝났어요. 여기에 저도 합세해서 흙을 채로 걸러 고운 흙들로 채워주었어요. 온실 안에 공간 활용하기가 딱 좋아졌어요. 작물 겨울나기와 봄에 모종 키우기를 할 생각이에요. 대파, 상추, 당귀들을 심어놓고 한 번씩 놀러가요.
당귀는 이미 죽었다고 볼 수 있지. 이거는 내년에 다시 뿌리가 올라올 것 같아. 그러면 좋겠는데. 짧아서 힘이 좋은 걸 수도 있고. 얘네들은 안 잘라도 힘 좋길래 일단 놔뒀어.
음.
얘네들도 노란 것 좀 떼주게. 오래된 잎을 좀 떼줘야. 뿌리 자른 느낌이 조금 나는데. 어? 뿌리 자르지 않았겠지? 뿌리 잘랐다!
음, 야, 통째로 잘랐네.
어, 다시 들어가.
그건 죽었다 볼 수 있지.
틀밭 안쪽 모서리에는 단프라를 끼워놓고 모서리 틈으로 흙 새어나가는 걸 막아뒀어요. 여기는 퇴비간으로 쓰고 있어요.
이건 대파가 많은데.
저희는 오늘도 이렇게 겨울나기를 하며 봄을 기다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